이 오렌지 정말 수출할 가치가 있습니까? 병충해로 얼룩진 껍질, 물기 없는 과육, 일정하지 않은 당도. 우간다 오렌지는 정말 최악입니다. 이후 우간다는 캐나다 수출 금지. 미국 전문가들은 비웃었습니다. 우간다 오렌지를 수출을 해요? 차라리 레몬을 먹는 게 낫겠어요. 가뭄과 병충해로 황폐해진 땅을 바라보며 정부와 농가 모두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 한 나라의 이름이 희미하게 떠올랐죠. 대한민국. 머나먼 나라 한국이 우간다에 기적을 선물할 줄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한국이 어떤 존재이길래 오렌지 생산 국가인 미국이 견제하고 이집트 정부는 방해 공작을 했을까요? 한국과 우간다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레온 무안다입니다. 우간다 농업부 과장으로 일하고 있죠. 그날 아침 캐나다 식품청에서 온 공문을 받았을 때 가슴이 뛰었습니다. 그것도 잠시. 이 오렌지 정말 수출할 가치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과 상품 가치가 떨어진다는 말에 침울했습니다. 캐나다 식품청은 우간다산 오렌지를 십육 킬로그램을 수입했습니다. 이건 상업 수입이 아닌 테스트 수입이었어요. 전 세계 식품 시장 다변화를 꾀하는 캐나다는 병충해와 가뭄으로 몰락한 우간다산 오렌지의 가능성을 조심스레 점쳐본 것이었죠. 하지만 그 희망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미국과 이집트 전문가들이 비웃었거든요. 우간다 오렌지라니 차라리 레몬을 먹지 않겠냐며 조롱했습니다. 그 비웃음을 들으며 저는 주먹을 꽉 쥐었어요. 우간다가 또다시 무시당하는 순간이었으니까요. 우간다의 오렌지는 정말 형편없었습니다. 병충해로 얼룩진 껍질, 물기 없는 과육, 그리고 일정하지 않은 당도까지. 캐나다로 보낸 십육 킬로그램의 오렌지는 우간다 농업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증거였죠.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우간다 농민들의 절망적인 눈빛을 보았거든요. 말라붙은 오렌지 나무 앞에서 고개를 떨구는 농부들을, 도시로 떠나는 청년들을 보며 저는 다짐했어요. 반드시 이 땅을 살려내겠다고 말입니다. 그때 한 명의 젊은 여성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안젤라 나무테비였어요. 이십 대 후반의 청년 농부였죠. 그녀는 열정적이고 실용주의자였습니다. 과장님, 우리 정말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물었어요. 저는 그녀의 간절한 눈빛을 보며 말했습니다. 방법이 있을 거야.
반드시 찾아내겠다고 했죠. 그리고 그 방법을 찾기 위해 전 세계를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대규모 농업기술, 이집트의 사막농업, 유럽의 정밀농업까지. 하지만 모든 나라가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투자 대신 운영권을 달라거나 기술 이전 대신 수익을 나누자는 식이었어요. 우간다를 파트너가 아닌 하청업체로 보는 시각이었죠. 그런 상황에서 한 나라의 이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나라는 대한민국입니다. 처음에는 의아했습니다. 한국이 농업 선진국이었나? 하지만 자료를 찾아보니 놀라운 사실들이 나왔어요. 사막을 농지로 만든 기술, 몽골에 심은 숲, 그리고 아프리카 곳곳에서 성공한 농업 프로젝트들. 그 모든 것이 한국의 손으로 이뤄진 일이었습니다. 캐나다의 비웃음 뒤에서 저는 기회의 씨앗을 발견했습니다. 우간다 오렌지가 비록 지금은 형편없지만 그 안에 숨겨진 가능성을 누군가는 알아봐줄 거라는 희망 말이에요. 그리고 그 누군가가 바로 한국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국과 이집트의 조롱은 계속됐습니다. 국제농업 컨퍼런스에서 미국 농업 컨설턴트 칼 로웰이 제 발표를 듣고 웃더군요. 우간다가 오렌지 수출을 꿈꾸고 있다며 차라리 커피나 계속 키우라고 했습니다. 그의 말에 이집트 대표도 거들었어요. 아프리카 오렌지 시장은 이미 우리가 장악하고 있다며 우간다 따위는 경쟁 상대도 안 된다고 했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적은 가뭄이 아니라 우간다를 무시하는 이 편견이구나. 우간다 농업부 회의실로 돌아와서 동료들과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절망적이었어요. 미국은 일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했지만 운영권을 요구했고 이집트는 아예 우간다를 경쟁자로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때 안젤라가 말했습니다. 과장님, 우리가 다른 나라에 의존하지 말고 정말 우리를 믿어줄 파트너를 찾아보면 어떨까요? 저는 그녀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우리를 수단이 아닌 동료로 봐줄 나라를 찾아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런 가운데 한국에 대한 자료를 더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한국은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다고 나와 있었어요. 그런데 불과 오십 년 만에 농업기술 강국으로 성장했다는 거였죠. 이건 기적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국의 해외 농업 지원 방식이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조건을 내걸고 투자할 때 한국은 기술 전수와 현지 적응에 집중했어요. 상대국의 자립을 도와주는 방식이었죠. 이건 우간다가 원하던 바로 그 협력이었습니다. 한국농촌진흥청의 글로벌 농업기술협력센터 프로그램을 알게 된 것도 그때였습니다.
이미 케냐, 탄자니아, 에티오피아에서 성공 사례를 만들어낸 프로그램이었어요. 한국이 단순히 기술을 주는 게 아니라 현지인들이 스스로 기술을 익히고 발전시킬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안젤라에게 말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어. 우리와 비슷한 경험을 했고 지금은 농업기술 선진국이 된 나라야. 한번 연락해볼까? 안젤라가 눈을 반짝이며 답했어요. 정말요? 그럼 바로 연락해보세요. 그날 밤 저는 한국농촌진흥청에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우간다 오렌지의 가능성을 함께 키워달라는 간절한 요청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조건 없는 진정한 파트너를 찾고 있다고 말입니다. 한국에서 답장이 온 것은 일주일 후였습니다. 발신자는 이우진 박사라는 분이었어요. 한국농촌진흥청 열대작물연구팀 수석연구원이라고 소개했죠. 그의 메일을 읽으며 저는 감동받았습니다. 우간다의 오렌지 재배 환경을 함께 분석해보고 싶다고 했어요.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문장은 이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조건 없이 시작합니다. 대신 끝까지 함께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농업부 회의에서 이우진 박사의 메일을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동료들의 반응은 회의적이었어요. 한 공무원이 말했습니다. 한국이 농업 수출국도 아니잖아요. 사과나 배로 뭘 하겠어요. 또 다른 사람은 한국은 쌀농사나 하는 나라 아니냐며 코웃음을 쳤죠. 그때 안젤라가 일어섰습니다. 여러분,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아세요라고 물었어요. 그리고 준비해온 자료를 펼쳤죠. 한국은 사막에 스마트팜을 만들었고 몽골에 숲을 심었으며 아프리카 여러 나라에서 농업 기적을 일으켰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새마을 운동 이야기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의 농촌은 우간다와 비슷하게 가난했다고 했어요. 하지만 정부와 농민이 합심해서 농업 혁신을 이뤄냈다는 거였죠. 이건 우간다가 본받아야 할 모델이었습니다. 안젤라가 계속 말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약속을 잘 지킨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근성이 있다고 했죠. 무엇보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문화가 있다는 점이 우간다와 잘 맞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저는 안젤라의 말에 설득됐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우간다를 무시할 때 한국만은 진지하게 우간다의 가능성을 봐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정했어요. 한국에 정식으로 협력을 요청하겠다고 말입니다. 며칠 후 한국에서 놀라운 소식이 왔습니다.
이우진 박사가 직접 우간다에 오겠다는 거였어요. 그것도 큰 팀을 이끌고 와서 현장 조사를 하겠다고 했죠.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우간다가 찾아가야 했는데 한국은 먼저 와주겠다는 거였어요. 이우진 박사는 메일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간다의 땅을 직접 보고 느껴야 진짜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고 했어요. 책상 위의 자료로는 한계가 있다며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야 한다고 했죠. 이런 자세가 바로 한국이 농업 선진국이 된 이유구나 싶었습니다. 안젤라가 제게 말했습니다. 과장님, 이번엔 정말 다를 것 같아요. 한국은 우리를 무시하지 않고 진짜 파트너로 봐주는 것 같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드디어 우간다를 믿어줄 진정한 파트너를 만난 것 같았습니다. 이우진 박사가 우간다에 도착한 날, 저는 공항에서 그를 처음 만났습니다. 예상했던 것과 달리 그는 양복이 아닌 작업복을 입고 있었어요. 그리고 큰 가방 대신 소박한 배낭 하나만 메고 있었죠. 첫인상부터 다른 나라 전문가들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이우진 박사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하루 종일 말라붙은 오렌지 나무를 만지고 흙을 손으로 쥐어보며 농민들과 직접 대화했어요. 통역 없이도 몸짓으로 소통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그가 말했습니다. 이 나무들은 죽은 게 아니라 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뿌리는 살아있고 토양도 생각보다 좋아요. 물 관리와 품종 개량만 제대로 하면 충분히 살려낼 수 있을 거라고 했죠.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가슴이 뛰었습니다. 함께 온 조민재 엔지니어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스마트 관개 시스템을 설치하면서 현지 농민들에게 하나하나 설명해줬어요. 복잡한 기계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우간다 언어로 번역된 매뉴얼도 준비해왔더군요. 안젤라가 가장 먼저 한국 기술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녀의 농장에서 테스트를 시작했는데 이우진 박사는 매일 현장에 나와서 직접 지도했어요. 이론이 아닌 실제 경험을 전수해주는 방식이었죠. 이게 바로 한국식 기술 전수구나 싶었습니다. 육 주가 지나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말라붙었던 오렌지 나무의 연한 초록 새싹이 돋아나기 시작한 거예요. 안젤라가 뛰어오며 소리쳤습니다. 과장님, 잎이 나왔어요. 정말 살아났어요. 그 순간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그 소식이 마을에 퍼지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도시로 떠났던 청년들이 하나둘씩 돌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농업이 더 이상 절망이 아니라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걸 본 거죠.
이우진 박사의 기술이 나무만 살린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도 살렸습니다. 하지만 그때 예상치 못한 방해가 시작됐습니다. 미국 농업 컨설턴트 칼 로웰이 다시 우간다를 방문한 거예요. 그는 한국의 성과를 보고 당황한 듯 했습니다. 그리고 우간다 정부에 압력을 넣기 시작했죠. 칼 로웰은 한국 기술의 안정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기술로 위험한 실험을 하고 있다며 자신들의 검증된 기술을 쓰라고 했어요. 심지어 일부 정부 관료들에게 뒷돈을 제안하기도 했죠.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습니다. 한국의 진정성을 직접 봤거든요. 이우진 박사와 그의 팀이 보여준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진심이었어요. 우간다를 무시하지 않고 진짜 파트너로 대해주는 자세였죠. 안젤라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그녀가 말했어요. 과장님, 한국 사람들은 우리를 속이지 않아요. 매일 현장에서 함께 땀 흘리는 모습을 보니 진심이 느껴져요. 반면 미국은 돈 이야기만 하잖아요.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정했습니다. 한국과의 협력을 계속 이어가겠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미국의 방해 공작을 정부에 공식 보고하기로 했죠. 우간다의 미래는 우간다가 결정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기술의 성과가 확산되자 국제적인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특히 캐나다에서 깜짝 놀랄 소식이 왔어요. 처음에 테스트 수입했던 십육 킬로그램의 오렌지를 기억하느냐며 이제는 본격적인 수입 계약을 논의하고 싶다고 했죠. 캐나다 농업수석 분석관 리차드가 직접 우간다를 방문했습니다. 그는 한국 기술로 재배된 오렌지의 품질에 놀라워했어요. 당도, 산도, 저장성 모든 면에서 국제 기준을 충족한다며 장기 계약을 제안했죠. 이건 우간다 농업 역사상 최대 규모의 수출 계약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이집트가 개입했습니다. 캐나다 측에 로비를 시작한 거예요. 우간다 오렌지보다 이집트 오렌지가 더 안정적이라며 기존 계약을 유지하라고 압력을 넣었죠. 심지어 한국 기술의 안정성에 의문을 제기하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분노했습니다. 같은 아프리카 국가가 왜 우간다의 발전을 방해하는 걸까요? 이집트는 이미 충분히 잘 살고 있으면서도 우간다가 성장하는 걸 견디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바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프리카가 발전 못하는 이유구나 싶었습니다. 칼 로웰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국 기술은 실험적이라며 검증된 미국 기술을 쓰라고 계속 주장했어요. 심지어 캐나다 정부에까지 로비를 했죠.
우간다 마이너스 캐나다 계약을 방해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우간다 대통령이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모든 상황을 보고했어요. 한국의 진정성, 미국과 이집트의 방해 공작, 그리고 캐나다의 흔들리는 태도까지 솔직하게 말했죠. 대통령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간다는 지금껏 너무 많은 것을 빼앗겨왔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젠 우리가 일어섰더니 그걸 막으려는 자들이 있다고 했죠. 하지만 이번엔 다르다며 우리에게는 진짜 파트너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진짜 파트너가 바로 한국이라고 했어요. 한국은 우간다를 무시하지 않고 진심으로 도와주고 있다며 이런 나라를 놓쳐서는 안 된다고 했죠. 그리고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우간다는 한국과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겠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결국 캐나다 계약은 무산됐습니다. 이집트와 미국의 로비에 캐나다가 흔들린 거였어요. 리차드가 우간다를 다시 방문해서 좀 더 시간을 갖고 결정하고 싶다고 했죠. 사실상 계약 파기 통보였습니다. 그 소식을 들으며 저는 실망했지만 동시에 더 확신했습니다. 한국이야말로 우간다의 진정한 파트너라는 것을 말이에요. 다른 나라들이 계산으로 움직일 때 한국만은 진심으로 우간다를 도와주고 있었거든요. 안젤라가 제게 말했습니다. 과장님, 괜찮아요. 캐나다가 우리를 선택 안 해도 우리한테는 한국이 있잖아요. 한국과 함께라면 더 큰 기회가 올 거예요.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다. 한국이라는 든든한 파트너가 있으니까 두렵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캐나다 계약이 무산된 후 몇 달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어요. 한국과 우간다의 농업협력 사례가 세계정부 정상회의에서 국제농업기술혁신상 후보에 올랐다는 거였죠. 전 세계가 우간다의 변화를 주목하기 시작한 겁니다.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우간다 오렌지는 조롱거리였는데 이제는 국제적인 모범 사례가 되었다니요. 이 모든 게 한국의 기술과 진정성 덕분이었어요. 한국이 우간다를 믿어준 결과였죠. 수상식 날, 저는 이우진 박사와 안젤라, 그리고 우간다 대통령과 함께 무대에 올랐습니다. 아흔 개국 이상의 대표단이 지켜보는 가운데 우간다의 성과가 발표됐어요. 오렌지 반점병을 구십 퍼센트 이상 억제한 병충해 방제 기술이 소개됐죠. 스마트 관개 시스템을 통한 연간 수확량이 삼 배 향상을 했고, 수확 후 품질 유지 기술로 농가가 평균 소득 이 점 칠 배 증가라는 놀라운 성과가 공개됐습니다. 그 모든 숫자가 거짓이 아니었어요. 저는 직접 현장에서 그 변화를 목격했으니까요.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안젤라의 소감 발표였습니다.
그녀가 말했어요. 한국은 우간다를 무시하지 않고 진짜 파트너로 대해줬다고 했죠. 기술만 준 게 아니라 희망을 줬다며 이제 우간다도 다른 나라를 도울 수 있게 됐다고 했습니다. 수상식 직후 정말 충격적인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캐나다 대표단이 조용히 다가와서 사과했어요. 우간다의 가능성을 제대로 보지 못했다며 다시 협력 기회를 달라고 했죠. 하지만 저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이미 늦었다고 말입니다. 더 극적인 건 칼 로웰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기자들 앞에서 인터뷰를 하다가 우간다 성공에 대한 질문을 받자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얼굴이 굳어진 채 자리를 떠나는 모습이 초라해 보였죠. 한국을 무시했던 자신의 발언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을 겁니다. 이집트 대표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우간다의 성공을 보고 당황한 듯 했어요. 자국 오렌지 수출에 실제로 타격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우간다 오렌지가 국제시장에서 주목받으면서 경쟁력을 갖추기 시작한 거였죠. 그 출발점엔 늘 한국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한국은 정말 우간다의 자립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만든 기적이었습니다. 세계 정부 정상회의에서의 성공 이후 우간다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사람들의 인식이었어요. 농업이 더 이상 가난의 상징이 아니라 미래의 희망이 되었거든요. 젊은이들이 도시 대신 농촌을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안젤라가 처음 심은 오렌지 나무는 이제 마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나무를 희망의 나무라고 불렀어요. 그 나무 아래에서 많은 농부들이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진짜 기술 전수란 상대방을 의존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독립적으로 만드는 거구나. 한국이 바로 그런 방식으로 우간다를 도와준 거였어요. 그래서 한국의 기술이 더욱 소중하고 고마웠습니다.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끝내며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대단한지, 그리고 그 대단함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우간다에서 직접 경험했다는 것이죠. 한국의 농업기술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사막 같던 우간다 땅을 오아시스로 만든 관개 기술, 병든 나무를 되살린 방제 기술, 그리고 수확한 과일을 오래 보관할 수 있게 한 가공 기술까지. 모든 것이 최첨단이었지만 동시에 현실적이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간다의 농장에서는 한국이 개발한 스마트 관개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병충해 방제 기술로 건강하게 자란 오렌지들이 나무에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요. 그리고 그 모든 기술 뒤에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해준 한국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우간다의 성공 사례는 이제 전 세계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선진 농업기술과 우간다의 자원이 만나 만들어낸 기적이었죠. 그리고 그 기적의 중심에는 서로를 믿고 존중하는 두 나라의 우정이 있었습니다. 미국은 돈으로 우간다를 사려 했고 이집트는 경쟁을 두려워해 우간다를 견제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다르게 접근했어요. 기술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걸 보여줬죠. 그래서 한국의 협력이 진정한 성공을 만들어낸 겁니다. 한국이 우간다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오렌지 재배 기술과 다시 꿈꿀 수 있는 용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용기는 지금도 우간다 전역에서 새로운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한국이라는 든든한 파트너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정말 사랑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